Flashback FM.
Flashback FM.
This is Flashback. Push it to the limit, people.
Push it to the limit. Walk along the razor's edge. But don't look down, just keep your head or you'll be finished.
캐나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매장 방문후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마트 인천 연수점 토이킹덤 이후로 또 혼자서 리뷰해보는 또 매장 방문후기 컨텐츠를 찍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오랜만에 또 혼자 촬영하는 매장 컨텐츠라 과연 이번 비디오 어떻게 찍힐지 궁금해요. 솔직히 이곳 같은 경우는 저도 오랜만에 찾아오는 이마트 광교점 이곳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곳에 저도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신제품이 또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오랜만에 찾아오는 것이지만 이번에 또 신제품이 들어왔으니 이제 한번 매장 내부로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가시죠. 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저 마조렛 라인업. 일단 마조렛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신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일단 마조렛도 신제품이 다양한데 특히 마조렛 60주년 Anniversary Edition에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네이버 블로거분인 데미나님께 드렸던 바로 이 메르세데스 벤츠, 아 잠시만요. 일단 메르세데스 벤츠 450 SEL 이 모델이 있더라고요. 일단 메르세데스 벤츠 450 SEL 이 모델이 있는데 솔직히 이것도 기회 되면 사볼까 합니다. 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GTA 바이스 시티에도 나왔던 차량이거든요. 일단 GTA 바이스 시티에 처음 나왔던 차량이 이 차량의 모티브였는데 일단 바이스 시티에 처음 나왔던 그 차량의 모티브가 바로 이 모델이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GTA 바이스 시티에 처음 등장했던 차량의 모티브가 바로 이 메르세데스 벤츠 450 SEL 모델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것도 일단 여기 쪽에 판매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마조렛에서 프리미엄 카 신상이 나왔어요. 바로 이것인데요. 볼보 EX90, 볼보 EX90도 새로 나왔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늘 함께했던 시리즈 바로 이 마조렛 재팬 시리즈나 그리고 여기 쪽에는 재팬 시리즈 특수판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쪽 한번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다른 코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쪽 가시죠. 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일단 토미카 라인업에 찾았습니다. 일단 이제 한번 토미카에 왔으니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토미카도 보시면 상당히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토미카에서도 이게 있더라고요. 바로 제가 최근에 구매했던 람보르기니 쿤타치 LP400, 이 람보르기니 쿤타치 LP400 이 초연성 컬러 버전도 있고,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쿤타치 LP400의 이 기본 컬러 버전도 있습니다. 일단 이것도 제가 최근에 구매했었고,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또 새로 나온 신상품이 있는데 바로 이것이죠. 드로리안 DMC12, 바로 이 드로리안 DMC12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드로리안도 새로 나온 신상 중 하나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일단 일반에서도 일단은 새로 나온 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애매한 신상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볼게요. 잠시만요.
일단은 여기 좀 그 신상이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원래 이것도 있었거든요. 예전 매장 컨텐츠 때는 봤었는데 닛산 스카이라인 GT R32가 있었는데 여기 쪽은 여기네요. 찾았습니다. 바로 닛산 스카이라인 GT R32. 이것도 어찌 보면 재발매된 신상 중 하나인데요. 일단 여기 쪽에도 불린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쪽에 한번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다른 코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다른 쪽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한번 핫휠과 매치박스 코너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다른 쪽 볼게요. 일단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일단 핫휠과 매치박스 코너가 다양하게 있어요. 일단 핫휠에서는 이게 지금 좀 할인해서 파는데, 일단은 원래 원가 같은 경우는 이게 8,000원대 했는데 지금은 3,900원이라는 핫휠 원가랑 똑같은 가격을 팔고 있습니다. 원래 이 울트라 하츠 시리즈도 예전에 초반에 나왔을 때는 상당히 비싸게 팔았는데 지금은 할인해서 팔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프로 빈티지 시리즈, 이 프로 빈티지 시리즈 또한 마찬가지로 일단 지금 원가에 비해서 많이 할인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쪽 매치박스 무빙 파츠 시리즈 있죠. 일단 매치박스 무빙 파츠나, 근데 여기 쪽 매치박스 컬렉터 시리즈 등 상당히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여기 쪽 핫휠 리얼 라이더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핫휠 리얼 라이더 이 제이레노 게러지 시리즈도 지금 싸게 팔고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 스페타콜라레 시리즈도 지금 싸게 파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핫휠 코너 한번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다른 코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쪽 가시죠. Go! 자, 일단 여기 쪽에 보시면 이제 새로 나온 신상품 중 이제 여기 쪽에 특히 메인 라인업입니다. 일단 광교 이마트 같은 경우는 여기 쪽에 메인인데 이제 한번 보여드려요. 일단 여기 쪽에도 보시면 요즘 국산차가 새로 나온 게 많죠. 바로 첫 번째로 이 아이오닉 5, 이 아이오닉 5랑 그리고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도 있죠. 일단 현대 아이오닉 5랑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그리고 산타페 MX5, 이 산타페 MX5도 이렇게 총 3가지 국산차 다이캐스트가 새로 재발매가 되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새롭게 나온 신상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대박인데요. 바로 이 MSZ 라인업. 야, MSZ 라인업이 요즘 다양해졌어요. 일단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 저 포드 F150 라이트닝 플래티넘도 있고, 그리고 볼보 XC40 리차지나 BMW i4 M50, 여기 쪽에도 i4 M50 있어요. 일단 BMW i4 M50이 여기도 있고, 그리고 현대 아반떼 AD 초기형하고 BMW X5M도 있을 뿐더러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기 스포티지 R도 있고 기아, 그리고 스즈키 짐니나, 그리고 여기 쪽에 BMW X5M에 이런 M 퍼포먼스 데칼 버전이 들어가 있죠. 일단 이런 거 보시면 약간 BMW 드라이빙 센터가 생각나는데, 예전에 이런 데칼 버전이던 BMW M8 컴페티션 킨스마트 제품을 리뷰했었습니다. 일단 약간 M8 컴페티션을 보는 듯한 이런 데칼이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고, 여기 쪽 포르쉐 911 GT3 RSR이나 그리고 레인지로버 디펜더 110, BMW X7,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에요. 바로 포르쉐 918 스파이더나 아우디 RS 이트론 GT, 지프 랭글러, 그리고 이쪽에 볼보 XC40 리차지도 있고, 그리고 일단 여기 쪽 이게 있습니다. 바로 대망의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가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예전에 토미카에서도 나왔던 컬러인데, 야, 이것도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습니다. 일단 그리고 킨스마트는 반면에 좀 아쉽습니다. 솔직히 MSZ 라인업에 비해서 요즘 킨스마트는 다소 아쉬운데, 일단 그래도 킨스마트 이 정도 있고요. 그리고 웰리도 이 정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보여드렸으니 이제 다른 코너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쪽 가시죠. Go! 자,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 저도 이제 총기 모형도 모으잖아요. 일단 여기 쪽에는 총기 모형 라인업인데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쪽에 총기 모형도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 쪽에 보시면 제가 어릴 때 수집했던 총기 모형 중 하나였던 K2도 있고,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일단 권총도 다양합니다. 일단 여기 쪽에 보시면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도 있어요. 특히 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권총 모형 중 하나였던 콜트 파이슨 357 매그넘 리볼버나, 그리고 이것도 있죠. K5 권총 파생형 버전의 LH9 권총이나, 그리고 여기 쪽에 이것도 있습니다. 데미나님께서 지원해주신 권총 모형인 M9 피스톨이나, 제가 추후에 구매할 권총 모형인 FNS9도 있고, 여기 쪽에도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아니지만 제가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지원해주신 데저트 이글도 있을 뿐더러, 아, 여기 있네요. 바로 제 구독자님께서 지원해주신 데저트 이글 50. 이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색상을 구매했어요. 일단 이 블랙 색상도 있지만 데저트 이글 하면 생각나는 그 실버 색상도 JH 토이즈님께서 지원해주신 덕에 구할 수 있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쪽 보시면 제가 샀던 거 있죠. AR15. 일단 AR15도 이렇게 있을 뿐더러, 그리고 M416D도 있었고, 그리고 일단 야, 총기 모형이 다양한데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총기 모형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다양하게 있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쪽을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물건을 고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토탈 평가하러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마트 광교점 이곳에 방문후기에 대한 소감 말씀드려볼게요. 솔직히 저도 이곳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에 찾아오지만 이렇게 또 세 가지 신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MSZ가 또 이거 말고도 다양한 신제품이 나왔는데, 일단 또 추후에 MSZ도 가져올 겁니다. 일단 이거를 시작으로 해서 또 추후에 또 다양하게 가져올 거예요. 이번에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보시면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이거를 처음으로 가져왔고, 그리고 두 가지는 이것입니다. 바로 이 BMW X5M. 일단 BMW X5M 같은 경우는 M 퍼포먼스 데칼이 들어간 버전과 그리고 데칼이 안 들어간 버전, 이렇게 총 두 가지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일단 이 두 가지도 조만간 또 리뷰 영상을 찍어볼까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솔직히 저도 광교 이마트 같은 경우는 되게 오랜만에 찾아오는데 솔직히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저도 오랜만에 다녀오는 것이지만 상당히 좋은 다이캐스트 라인업이 많아서 만족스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광교 이마트 이곳 방문에 대한 저희 리뷰 영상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밀리터리 시리즈 그리고 매장 방문후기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